뉴진스가 계약을 해지하려면 어도어가 아티스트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추상적으로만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반했는지 정확하게 지적해야 된다고 했는데 뉴진스는 그걸 아직도 못하고 있나 봐. 풋옵션 행사 당시에 주주간 계약 해지가 되지 않았다면 민희진은 풋옵션을 행사해서 260억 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지.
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1심, 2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안녕 판심이들, 오늘은 뉴진스 사태 2편을 찍어볼 건데 이 사건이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해. 그래도 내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볼게. 1편은 몇 개월이 지난 지금 봐도 내가 통찰력 있게 잘 찍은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하나잖아. 역사는 반복된다. 인문학을 공부하는 이유도 그거야. 동서고금 인지상정. 뉴진스 사건은 인간의 자기이익 추구라는 이기심과 신뢰, 배신, 이 모든 우리 사회가 가진 인간 생태계를 대변하는 사건이 아닌가. 작게는 어느 인간관계에도 크게는 어느 회사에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법적 쟁점도 있지만 우리 인간사를 담은 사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찬찬히 한번 살펴보려고 해. 먼저 크게 두 가지 소송이 있어. 첫 번째는 민희진과 하이브 간의 민희진 풋옵션 소송이야. 민희진은 하이브를 상대로 주주간 계약 해지 확인 소송 및 주식 매매 대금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 민희진은 하이브를 상대로 풋옵션, 즉 주식 매수 청구권을 가지고 있거든. 그런데 민희진이 정상적으로 주주간 계약이 유효한 상태에서 풋옵션을 행사해야 되고, 이럴 때는 민희진은 260억을 받을 수 있었어. 민희진의 주장은 정상적인 주주간 계약이 유효한 상태에서 작년 11월 하이브에 풋옵션을 행사했고 따라서 260억 원을 달라는 거야. 이에 대해서 하이브는 뭐라고 주장하냐면 풋옵션은 주주간 계약이 유효한 상태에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거든. 그런데 민희진이 계획적으로 뉴진스 빼가기를 시도해서 회사에 손해를 끼쳤고 이에 따라서 그런 계획적인 행위들이 드러난 지난해 2024년 7월 이미 계약이 해지됐다고 주장했어. 그러니까 계약이 해지되고 나서 11월경 풋옵션을 민희진이 행사했으니까 이건 이미 행사 요건이 없었다는 거야. 2024년 어도어가 민희진에게 1년 동안 지급한 급여만 27억 원인데 이렇게 큰 급여를 받으면서 뒤로는 뉴진스를 빼앗아가려고 했다는 것이 하이브의 주장이야. 풋옵션이라는 것은 주식 매수 청구권인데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260억 원을 현실화해서 내가 가질 수 없어. 행사, 그러니까 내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겠다, 돈으로 달라, 이렇게 의사표시를 행사해야지만 돈을 받을 수 있거든. 주주간 계약 체결에서 풋옵션을 행사하는 것은 일종의 인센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도어의 성장과 발전이 목적인 거야. 회사에 손해가 될 수 있는 행위를 해서 주주간 계약이 해지가 돼버리면 당연히 회사에 배임한 사람한테 인센을 주는 건 말도 안 되잖아. 하이브의 주장은 쉽게 말해서 이미 민희진이 지난 7월에 뉴진스 빼가기를 시도하면서 회사에 배임을 하려고 했고 따라서 계약이 해지된 상태에서 풋옵션 행사는 무효라는 거야. 그러면서 하이브는 이미 풋옵션의 반대인 콜옵션을 행사했다는 주장이야. 지난해 7월 8일 민희진이 주주간 계약사항을 위반했기 때문에 민희진에게 주주간 계약 해지 통보를 한 다음에 하이브가 민희진을 상대로 8월경 콜옵션을 행사했다는 거야. 콜옵션은 풋옵션의 반대인데 콜옵션 가격을 환산하면 28억 원이야. 결론적으로 말해서 민희진이 풋옵션을 행사해서 돈을 받아가면 260억, 하이브가 콜옵션을 행사해서 돈을 주는 경우에는 28억 원만 주면 되는 거야. 그런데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뉴진스 빼가기를 민희진이 했냐 안 했냐 이 문제인데, 지금 사태를 봐봐. 뉴진스는 나는 어도어와의 계약이 해지됐어. 나는 민희진과 함께 할 거야 이러면서 지금 활동 안 하고 있잖아. 어도어와 뉴진스 자체가 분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뉴진스가 어도어와의 계약을 해지하려고 한 게 과연 민희진과 관련이 있을까? 관련이 있다면 그 시점은 언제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민희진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풋옵션은 자기는 260억 원을 달라고 지난해 11월 초에 이미 행사를 했다는 거야. 그리고 뉴진스 멤버들이 어도어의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하는 거는 11월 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멤버들이 계약 해지를 통보한 이후에야 뉴진스 빼가기를 했다고 주장할 수 있는데, 그런 행위는 12월 이후에 발생했다고 반박하면서 나한테 260억 원을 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판심이들, 이건 어떻게 생각해? 여기서 쟁점을 압축하면 하나인 거야. 주주간 계약 해지가 풋옵션을 행사한 2024년 11월 이전에 해지되었다. 그러면 민희진은 풋옵션으로 260억을 가져갈 수 없는 거고 콜옵션으로 28억만 받게 되는 거야. 만일 민희진이 뉴진스 빼가기와 배임을 2024년 11월 이후에 했고 풋옵션 행사 당시에 주주간 계약 해지가 되지 않았다면 민희진은 풋옵션을 행사해서 260억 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지. 압축하면 쟁점은 이렇지만 법적 쟁점이 몇 개 더 있다. 가만히 잘 생각을 해보자. 계약 해지라는 건데 보통은 마음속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돼. 예를 들어서 민희진이 회사에 배임 행위를 했다고 해. 그런데 그걸 하이브가 알고 있었어. 그러면 바로 주주간 계약이 해지되느냐? 보통은 아니야. 마음속으로 나 쟤 싫어 그런다고 근로관계가 해지되는 건 아니거든. 계약 해지 통보라는 걸 해야 돼. 그래야 상대방도 아, 내가 계약이 해지됐구나. 저 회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내가 더 이상 노력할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자신의 방향을 정하잖아. 그런데 만일에 자동 계약 해지 조항이 있다면 어떨까? 배임 행위를 한 경우에는 자동 계약 해지가 된다. 이런 조항이 있다면 그게 애매한 배임 행위까지 자동 해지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회사의 근간을 흔드는 민희진이 실제 뉴진스 빼가기를 밀실에서 진행했고 하이브 측에서 그걸 알아내기 힘들 거잖아. 비밀리에 진행하니까. 그런데 그걸 하이브에서 몰라서 주주간 계약 해지 통보를 못했고 결국 민희진이 뉴진스 빼가기를 성공한 다음에 플러스 콜옵션 전에 풋옵션 행사를 해버렸다. 그러면 하이브는 뉴진스도 뺏기고 계약 해지 통보도 못해서 풋옵션을 행사한 주식 매매대금 260억 원까지 줘야 되잖아. 그러면 정말 하이브는 세 되는 거잖아. 그래서 설사 하이브가 민희진에게 계약 해지 통보를 한 게 2024년 11월 말쯤 행사됐고 뉴진스 빼가기를 밝혀진 게 11월이라고 하더라도 뉴진스 빼가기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잖아. 뉴진스가 한 해 벌어들이는 수익이 연 1천억 원에 달한대. 11월 초에 아, 우리 뉴진스 빼가기 하자. 한 달 만에 뚝딱. 이건 상식적으로 쉽지 않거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계약 해지는 해지 통보 시점이 중요한데 이 사건은 자동 해지 또는 신희 측에 의해서 뉴진스가 어도어에 계약 해지를 통보한 게 풋옵션을 행사한 11월 초 이후인 11월 말 이후라고 하더라도 이미 풋옵션의 원 취지에 어긋난다고 보아서 기계적, 원칙적으로 법원이 해석하지 않고 좀 융통성 있게 이 계약 자체의 취지에 맞춰서 해석할 여지도 있다는 거야. 더구나 민희진과 뉴진스 이 둘의 결합관계를 빠뜨릴 수는 없어. 왜냐하면 민희진이 왜 저렇게까지 어도어에서 나오려고 했냐? 그거는 연 1,000억 원을 벌어들이는 뉴진스가 있기 때문이잖아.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뉴진스가 계약을 해지하려면 어도어가 아티스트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추상적으로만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반했는지 정확하게 지적해야 된다고 했는데 뉴진스는 그걸 아직도 못하고 있나 봐. 어도어는 자기는 계약 위반을 안 했다는 것을 전제로 뉴진스에 대해서 어도어의 기획사 지위 보전, 그러니까 아직까지 뉴진스의 기획사는 나 어도어라는 거, 그리고 뉴진스가 독자적으로 광고 계약 체결을 금지하는 것에 대한 가처분을 신청했는데 재판부가 2025년 3월 가처분에 대해서 인용 결정을 했어. 더구나 뉴진스는 어도어가 제기한 간접강제 신청 사건에서도 패소했어. 간접강제는 법원 결정을 따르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네가 이걸 위반하면 위반행위 한 번당 뭐 5천만 원을 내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런데 법원은 지난달인 5월 30날에 뉴진스는 기획사 지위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에 따라서 어도어가 제기한 전속계약 유효 확인의 1심 판결 선고까지 어도어의 승인 없이 독자적으로 연예활동 하지 마라. 만약에 이걸 어길 때는 독자 활동 한 번 할 때마다, 그러니까 콘서트 한 번 하거나 다른 계약 한 번 체결하거나 한 번 어디 행사 나갔다 그럴 때마다 1인당 10억 원씩 배상금을 지급해야 된다고 결정했어. 그리고 나서 뉴진스는 이 가처분 결정에 대해서 이의 신청도 하고 이의 신청이 기각되자 항고도 했는데 결국 항고가 기각됐어. 물론 가처분은 가처분이야. 본안 소송에 앞서서 급한 사안을 먼저 처리하는 것이라서 본안에서 바뀔 수는 있지만 현 상태에서 재판부는 그렇게 판단했다는 거야. 이 사태를 본 우리 판시민들의 생각은 어때? 나는 이 사태가 뉴진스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 걸그룹을 두고 벌이는 이권 싸움 같다는 생각을 했어. 민희진이 원래 의도대로 성공했더라면 민희진은 풋옵션으로 260억도 받고 뉴진스를 데리고 나가서 한 해 1,000억도 벌 수 있었겠지. 그런데 만약 뉴진스 주장처럼 어도어가 뉴진스에 대해서 아티스트 보호 의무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서 놓아주지도 않고 계약 유지만 주장한다면 뉴진스 입장에서는 힘든 시간들일 거야. 근데 나는 요즘 들어서 어떤 생각이 드는 줄 알아? 동덕여대 사건은 명확히 눈에 보이잖아. 막 학교에다가 락커 칠하고 목이 엉망으로 만들고 잘못한 게 눈에 보이는 거는 차라리 더 쉽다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은 허공 속에 떠있기도 해. 그래서 억울한 사람도 나온다는 거야. 이 뉴진스 사태는 문학 소설처럼 우리 인간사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 잡을 것 같아. 판심이들, 우리 같이 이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자. 물론 우리가 보는 것도 법원이 보는 것도 허상인 진실일 수도 진실도 거짓일 수도 있지만, 판심이들, 이 뉴진스 사건이 굉장히 양이 많고 방대한데 이거는 사실은 뉴진스가 돈을 이만큼 벌지 않았다면, 아무도 관심 없었더라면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한마디로 인간의 이기심, 신뢰, 배신 모두가 결합된 이권 싸움이라는 것이 분명한 사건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보면서 우리 사회에 정의가 있는지, 우리 사회에 진실은 허공이 아니라 현상계에 존재하는 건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판심이들, 장마 온다. 우산 꼭 챙기고 주말 잘 보내. 안녕!
1심, 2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